나눌게요. 일단 왼쪽 1번, 45도 2번, 센터 3번, 저기 우측 45도. 자, 명확하게 풀어주시고.
네, 명확하게.
3, 2, 1. 자, 45도 쪽으로 이동할게요. 3, 2, 1. 센터. 아니, 너무 움직이면 흔들리잖아. 너 때문에 지워야 되잖아. 자, 우측 45도. 자, 멋있게 조금 더. 음악 좋고 유지. 3, 2, 1. 자, 마지막. 잘생겼다. 자, 3, 2, 1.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너무 짧게 시간을 들어서 죄송합니다. 저희 마지막 인사 다 했죠, 우리? 마지막 한마디씩만 더 하고 여러분들한테. 자.
네, 또 이렇게 다 새로운 계절에 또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또 새로웠고 감사했습니다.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정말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금방 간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저희 더욱더 열심히 할 테니까 더욱더 많이 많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요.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하는 조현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 다들 재밌으셨길 바라고 또 좋은 에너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우리 오면 그때 농구 한 판 더 하자. <laughs>
자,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돌아가시는 길 항상 조심히 돌아가시고 항상 건강한 모습으로 계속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입시 화이팅! 재밌게 쓰세요.
감사합니다.